어, 새가족반 교육을 수료한 분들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. 어, 김기철, 이월순 성도님 앞으로 나오시면 되겠습니다. 쭉 앞으로 나오세요.
올라오세요.
어, 아, 더 올라오세요.
올라오세요.
이쪽. 수료증이 조금 더 의미 있었으면 해서 수료식 선물인 성경책에 수료증을 부탁, 부착하였습니다. 어, 수료증 내용. 성명 김기철. 이 사람은 한국기독교장로회 전주 성광교회에서 실시한 새가족 교육을 마쳤기에 수료증을 드립니다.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오일 한국기독교장로회 전주 성광교회 담임목사 박철.
예.
수료증 이월순 내용은 같습니다.
자, 인사하고 들어가세요. 예.